구독, 좋아요, 공유
아버지 부탁드리면서 민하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명은 박민하고요. 예, 91년도 6월 27일에 서울 턱턱특별시에 키는 170. 오케이, 빠르고. 참고로 얘기하면 걸그룹 출신이야. 나인뮤지스라고 들어봤나? 그것이 깝들고 있는 우리 민하가 키가 크고 이뻐. 더 중요한 건 얼굴이 쪼만해. 너무 쪼만해. 그러니까 실제 170이지만 사실적으로 170 이상인 사람하고 비슷한 거지. 왜냐, 얼굴이 쪼만하니까. 민하야, 너 옷을 그렇게 입고 모자까지 딱 쓰니까 혹시 급식이니? 박민하 <laughs> 백바지 고마워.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민하야, 머리 위에 그건 뭐니? 혹시 너가 나의 선물이니? 어우, 지금 맛있는 거 혼자 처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건 같이 먹어야죠. 꽃이 껌 먹고 있는 그녀의 윙크가 우리를 설레게 한다. 그녀의 이름은 박민하. 혹시 코뚱땡이니?
뚱땡뚱땡 뚱땡 뚱땡.
아, 이것은 커피 드실 때 같은데요. 난 아이스 카페 모카 부탁할게.
여러분들, 저처럼 이뻐지고 싶으면 물 많이 드세요. 물 마시면 이뻐져.
아, 이 모습은 생일 때 같은데요. 다음 생신 때 나을 쳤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 같은 키 큰 미녀 박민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